PERT와 씨피엠의 비교를 가겠습니다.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건 씨피엠이라고 했죠. 얘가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얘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나와요. 씨피엠이 무조건 구십 퍼센트다, 구십칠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씨피엠은 대상 사업이 반복 사업, 그리고 경험이 많은 사업 이런 거에 해당이 되고, PERT는 신규 사업, 비반복 사업, 경험이 없는 거죠. 필기에서 나왔죠. 필기에서. 실기에 나오지 않습니다. 실기에서는 요게 나오죠. 얘는 하실 필요 없어요. 씨피엠은 하실 필요 없고 PERT만 하시면 됩니다. 삼 점 시간 추정. 요게 시험에 나오는 거죠. 티이가 평균 기대시간, 우리가 전체 얼마가 걸릴 거야 하는데 티 제로 낙관적인 거 optical이고, 요거는 practical이고, 요거는 비관, 티엠은 정상, 정상일 경우에 미디움일 경우에 곱하기 사를 한다는 거. 여기는 일, 여기 사, 여기 일, 일, 사, 일 다 더해보세요. 육이잖아요. 그 육이 분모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게 PERT의 삼 점 시간 측정되겠습니다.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